안녕하십니까. 보험저널 최 박사입니다.
최현일 기자입니다.
네. 오늘은 그 최근 가장 큰 이슈가 되고 있는 이제 단기납 종신 규제 관련돼서 어, 지난 이십 일 날 금감원이 보험사 경영진, 특히 이제 상품 개발 담당 인원 포함해서 십오 개 보험사 참여했나요? 네.
네.
주요 보험사 경영진들이 좀 긴급 회의를 가졌습니다. 물론 그때 회의에는 뭐 다른 이야기도 좀 있었는데, 거기서 우리가 단기납 종신보험 관련돼서 음, 했던 내용 좀 요약하고, 또 어떤 취지인지, 그리고 그런 회의가 이후에 이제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지 간단히 좀 정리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는 이제 십오 개 보험사, 삼성, 교보, 하나, 신한라이프, 음, 음, 모의, 어, 그 참여를 했고, 보험총괄, 금감원 보험총괄팀?
네.
예, 보험총, 보험상품총괄인가요?
네.
예, 감독국, 검사국, 음, 다 함께 회의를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일단 주로 어떤 이야기가 논의되었죠?
네. 일반적으로 지금 과열 경쟁이라 하면 일반적으로 해당 그 영업을 담당하는 검사국이 나서는 경우가 있었는데, 이날 회의에서는 상품 감리팀을 총괄하는 보험 총괄팀을 비롯해서 감독국, 음.
음, 예. 음,
검사국까지 총망라해서 음. 수석 부원장보 주재로 진행이 됐고요.
음, 예.
거기서 주로 뭐 그 recruiting, 과열 경쟁 이런 부분도 있었지만 음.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단기납 종신, 음. 이 단기납 종신이 지난해 이어 수시로 그 환급률 자제 내용을 좀 내렸었는데 음. 계속 그게 진정세가 되지 않다 보니 이제 이제 그 원론적으로 상품 구조를 바꾸는 쪽, 이게 자기 본인들이 우려하는 내용으로 우려가 없도록 하기 위한 근본적인 상품을 개편을 논의했고요.
음. 근본적인? 음.
실제로 이, 이날 회의 전 이전에 그 시나리오 분석을 이십일 개 생보사에 통보해서 실제로 자체적으로 분석하고 있는 걸로 확인됐습니다.
예. 예. 자, 일단은 이제 금융 당국이 우려하는 부분이 있다고 그랬는데, 우려하는 부분이 구체적으로 어떤 것인가요?
근데 우려는 이제 그 생각 두 가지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첫 번째는 이제 그 보험사지 환급을 높여서 파는데 이 자체가 보험료 완납 시점에 뭐 대량 해지나 승환을 통해 대량 해지가 일어날 거를 실제로 우려를 하고 있는데, 실제로 이, 이, 이 상품을 수익성 분석이나 이런 판매를 위한 사전 수익성 테스트를 통과하기 위해서 일부 적용 해지율 가이드라인이나 이런 부분을 약간 수익 지향적으로 자체적으로 자기적으로 조정하는 부분을 경계한 것 같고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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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이런 경계에도 바뀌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는 아예 해당 그 경영진의 책임을 단기 실적을 위해서 불건전한 보험 상품을 파는 걸 계속하는 경영진의 그 행태도 지적을 하고 거기에 대한 자제 권고가 뒤따랐던 걸로 알려졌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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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회의, 그 조금 더 자세히 이 부분을 설명을 해주시면 좋겠는데요. 그러니까 자기적으로 전체 보험금을 산정한 해줄이 자기적인 부분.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 납입기간 완료 후에 어, 예를 들면 오 년, 오 년 이제 지난해 팔았던 거 오 년 납, 음, 납입기간 완료 후에 뭐 백이 퍼센트 나올 때 어, 대부분이 이제 그 해지된다.
예, 예, 예,
예? 어, 이런 리스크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보험사는 그게 아니고 연차별로, 예, 회차별로 이렇게 쫙 그 일반적인 해지율이 있다고 가정을 해서 수익성이 괜찮으니 우린 팔아도 괜찮다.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어, 이게 잘못됐고, 어, 대폭 대량 해지가 그때 한 시점에 일어날 거다.
예, 예.
어, 이런 걸 반영을 해라 이런 뜻인가요?
예, 근데 어쨌든 이제 보험사는 이게 그 무저해지의 그 무저해지 상품은 실제 우리가 아는 보험 사망률, 예정 사망률, 예정사업비, 예정이율 외에 예정 해지율이 적용되지 않습니까?
음, 음, 예, 예.
근데 어쨌든 오십 퍼센트 저해지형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음. 보험료 납입 기간 안에 고객한테 돌려주는 오십 퍼센트 환급, 이제 보험사 입장에서 오십 퍼센트를 수익원으로 쓸 수 있는 그거 외에는 이 상품에 그 수익원이 없는 상태인데, 니네가 어떤 그 근거로 십 년 시점에 환급률을 이렇게 그 높이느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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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결국은 그 해지 정도에 따라서 나중에 주는 혜택을 받는, 유지자한테 혜택을 주는 구조이기 때문에 뭔가 이렇게 높일 수 있는 이유는 앞에서 해지율을 많이 해지된다고 가정했기 때문에 니네가 남은 사람한테 해지율을 많이 준다고 가정하는 거 아니냐, 이거고, 이거는 이제 무저해 상품 납입기간 내 해지와 납입 후에 해지가 문제가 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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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만약에 납입기간 내 해지가 많이 나오면 이건 뭐 보험사 입장에서는 대박 상품인데, 그렇지 않으면 이제 나중에 그 우리가 흔히 많이 들은 향후 예상이익인 씨에스엠의 애실차로 발생해서 지금은 이익이 남는다고 하지만 나중에 다 손실계약으로 전락할 위험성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해지가 백, 백 퍼센트 넘는 보험 만납 시점에 보험사 스스로가 뭐, 뭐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그 해지가 있다고 샥을 충격을 줬다고 치더라도 그 수준은 좀 부족하다 해서 적-, 최소한 삼십 퍼센트 수준은 그걸 감안해야 된다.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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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이런 얘기가 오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해지율이 두 가지네. 그러니까 무해지, 저해지 보험의 납입 중간에 해지.
예.
어, 얘는 너무 많다고 가정했을 가능성이 높고, 그 다음 납입 완료에 이제 특정 음, 환급률이 나왔을 때, 어, 대량 해지 나올 것 같은데 그렇게 많이 안 나올 거라고 가정한 거.
그렇죠. 대량 해지. 예. 그렇죠.
얘를 기반으로 니들은 수익성이 괜찮다고 해서 판매하는 건데, 어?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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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보수적으로 더 적용하면 수익성이 안 나올 것이다.
금감원 입장이 그렇지 않아 보인다는 거죠. 음.
그래서 보수적으로 적용해라.
음.
그럼 수익성이 안 나오니까 이 상품을 이런 정도의 환급률로 자동적으로 못 팔게 될 거다. 이런 이야기인 건가요?
그, 그렇죠.
예, 예.
이제 만약에 이제 그런 아홉 가지 시나리오에 근거해서 저희가 이번에 환급률이 지금 백이십 퍼센트대 형성된 게 더 낮아질 거라고 한 근거는 아, 아, 시나리오를 대략적으로 아홉 가지가 뭐 복잡하지만 큰 줄기는 한 세 가지 정도밖에 안 돼요.
음, 음, 네, 음, 예, 아홉 가지 시나리오. 예, 예, 음, 예, 예, 음,
원래 보너스, 유지 보너스 있죠.
예,
칠 년 이내 이후에 설정하는 보너스 유지를 아예 설계하지 않는 경우, 그 옛날 그 기준입니다.
음, 음, 예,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이제 환급률 확 떨어지겠죠.
예, 예,
높여, 그 유지 보너스에다 환급률을 높였기 때문에. 그 다음에 유지 보너스는 설계하되 유지 보너스를 제어한 책임 준비금 적립액에다가 평균 공시율을 적용한 불이해서 나온 해지 환급금이 그 금액을 초과하지, 그 금, 아, 해지 환급금 총액을 유지 보너스 환급률 높이더라도 그, 그 평균 공시율 적립금을 그 금액을 초과하지 않는 걸로 하는 경우.
음, 음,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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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다음에 이제 또 비슷하게요.
그러니까 시, 아, 쉽게 얘기하면 일정 이상 환급률이 안 나오게 만들어라 이런 음, 아, 예, 예, 공, 이야기네.
그렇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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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근데 이게, 이거는 이제 상품 전문 개발팀에서는 이 부분은 이제 양로성 부분에 이제 그 저, 저, 종신보험의 양로성 성향이 있다 보니 저축 부분에 대한 그, 그 적립금 부분이 떨어질 요소로 크게 작용할 거라고 해석하고 있고요.
예, 예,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금감원이 이제 그 금융당국, 그 저기 보험사가 자율적으로 설정했던 대량 해지 위험을 기준을 주, 줍니다.
음, 그지, 예, 예,
뭐 회사는 회사마다 제가 몇몇 세 물어보면 뭐 십 퍼센트 한 데도 있고 십오 퍼센트 한 데도 있고 보수적으로 본 데는 이십오 퍼센트가 돼 있는데 이걸 그냥 삼십 퍼센트 정도는 적용해라.
음, 음, 예, 음,
이렇게 되면 뭐가 문제냐면 이게 이제 그 킥스하고 관계가 있습니다. 이게 팔아도 이 상품에 향후 지급 여력의 이슈에 아무런 도움이 안 되는 문제가 있으니 이 부분을 따라서 환급률이 그 지급 여력 기준 말고 나중에 보험금을 지급하는 부담액으로 작용하는 그 금액을 축소하는 요소로 작용할 거라는 게 이제 전문가들 얘기입니다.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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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이렇게 되면 진짜, 어, 그냥 이제 상품이, 어, 우리 지금 단기납 종신이 환급률 위주로 팔지 않은 높은 환급률, 그러면 환급률이, 어, 십 년 납입 완료 시점, 십 년 납의 경우에 얼마 정도가 예상이 가능한 거죠?
이게 제, 이거는 이제 뭐 그 전문가들 몇 분한테 여쭤보니까 이 상품에 대해서는 물론 이제 여기에 이것 말고도 이 지금 이 환급률을 결정하는 인자인 보험감독 규정 이십칠 조인가의 이 항인가 사 조인가 그 부분이 바뀌게 되는 뒤따른다는 얘기가 있어요.
음. 네. 네. 음. 음. 음.
그렇게 되면 환급률은 진짜 백 수준으로 기납입보험, 기납입 보험료의 백십 년 시점에 백 수준으로 떨어질 수 있다고 얘기하는 분들이 많고요.
음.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보험료? 음, 백 퍼센트. 네.
근데 만약에 이제 거기 감독규정 규정이 뒤따르지 않고, 않더라도 지 아홉 가지 시나리오에 준하면 백 언저리, 이제 금감원이 예를 들어서 백이십, 백삼십 막 이게 나오다가 백십을 주기는 만무하다고 보고요.
음. 음.
백을 얘기하는 분들이 지금 여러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그 근거로, 그분들이 근거로 하는 거는 이 아홉 가지 시나리오에 근거하기 때문에 충분히 근거가 높은 주장이고요.
네. 음. 음. 만약에 그 정도가 되면 단기납 종신보험이 없어지는 게 아니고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환급률로 팔리는 <laughs> 단기납 종신이 없어지는 거네.
그, 그렇죠. 이게 이제 금감원은 뭐 일례로 제가 이런 얘기까지 들었는데 수당, 수당으로 받는 걸 환급률을 얹어주는 구조까지 지금 팔고 있다고 하니까 그런 부분에 대한 불건전 영업을 아주 경계하고 있는 것 같고요.
네. 음. 음. 네. 음.
그다음에 어쨌든 이제 이 종신보험이라는 본질적인 구조를 그대로 준수하면서 거기에 맞게 팔으라는 게 얘기 때문에 음.
음. 네.
환급률 외에 나머지는 또 플러스 요소가 있죠, 실제로.
음.
뭐 수당이 일부 현재보다 높아진다거나 이런 요소는 뭐 구조상 뒤따르는, 뒤따를 걸로 보입니다.
음. 자, 그러면 요거를 준비하는데, 준비하는데 얼마나 걸릴 건가? 예? 그러니까 현재 상태, 현재는 한 백이십사 퍼센트까지도 있는 것 같아요, 상품이.
예, 예,
예. 음, 그리고 뭐 백 퍼센트짜리도 뭐 있겠죠. 뭐 찾아보진 않았지만. 예. 근데, 어, 이게 팔릴 수 있는 기간인 거지. 예.
예, 예.
변경되는 시점이 한 이 개월, 삼 개월?
이게 이제 지금
이게 어, 너 몇 월까지 이거 해라 이런 건 없었잖아요.
어- 없고요.
예, 예, 예,
근데 이번에 저희가 일월 달에서 이월 달 넘어오면서 환급률이 급변하면서도 그냥 그 전까지 뭐 좀 높은 환급률로 팔았다가 그 다음날 바로 그냥 또 낮은 환급률로 팔 수 있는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 이제.
예, 예. 음, 예, 예.
그게 그래서 옛날 지난해에, 지난해 그 칠월에 해서 이 개월 텀을 준 사례처럼 만약에 이제 아까 말한 그 상품 구조 전면 개편해가지고 구조적인 부분이 만약에 바뀐다고 치면 음.
음.
이 개월 정도 걸리리라고 얘기하는 분들이 많고요.
예.
만약에 그냥 환급률만 또 조정하는 경우가 막 그런 경우 일부만 그런 얘기를 하시던데 그 생긴다 치면 그렇게 많은 시간이 주어지지 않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음. 음. 아, 그렇죠. <laughs> 환급률을 바꾸면 저번처럼 바로 할 수 있는 거고, 예. 이제 구조적인 걸 전부 다 바꾸면 이제 보장을 늘린다 할지 수수료 구조를 조정한다 할지 하면 최소한 두 달은 필요하지 않나.
예, 예,
그럼 이십 일 날 했으니까 두 달이면 어쨌든 사월 정도면 바뀌겠다.
예,
예, 이런, 이렇게, 예, 보는 거네요.
예, 이제 그렇게 보는 분들이 많습니다.
자, 뭐 영업하는 입장에서 보면 이런 상품이 있으면 좋은데 좀 많이 아쉬운 일이 생긴 거고, 또 워낙 이게 사회적으로 여론도 이제 크고, 예, 부작용도 높고 보험사 건전성이 높아진다고 생각을 하는데 금, 금융당국도 이제 손 놓고 있으면 자격화를 못 한다는 또 지적이 있, 있으니 뭐 이런 일이, 어, 일어나고 있습니다. 어쨌든 그 이 사안들을 이해하는데 좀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